안녕하세요. 부산에 살고 있는 인도네시아에서 온 며느리 김야니라고 합니다.
아우, 말씀 너무 잘하신다.
반갑습니다.
아니, 근데 처음에 그 집안에서 결혼을 반대를 되게 심하게 했다고.
네, 처음에는 제가 동남아에서 온 여자 때문에 시댁에서 엄청 심하게 반대하셨거든요. 근데 그 시댁에서 허락을 받으려고 남편과 길게 연애를 했어요. 5년 동안 연애를 했어요. 그런데 <laughs> 남편이 그때 당시에 결혼할 나이가 되는데 다른 여자도 안 만나고 선도 안 보고 하다 보니까 시댁에서 어쩔 수 없이 허락을 <laughs> 해줬었어요. 예.
아니, 인도네시아에서도 그러면은 딸보다 아들을 더 원하나요?
그래서 <laughs> 네.
지금 이런 얘기가 익숙해요?
아니요, 아니요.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부모님들이 나이 드시면 거의 대부분 딸한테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, 아들보다 딸이 더 선호하는 편이죠. 근데 제가 한국에 와서 딸, 아들 차이 엄격하게 느꼈었어요. 안 그래도 제 첫째 딸이 10살이고 지금 임신 중인데, 둘째 임신 중인데 또 딸이에요. <laughs> 예, 또 딸이에요. 그래서 아, 이거 어떡하지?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어머니랑 사이 친해지고 싶어서 아들을 낳고 싶은데 또 둘째 딸이다 보니까 좀
그러면은 첫째 딸 낳았을 때 부모님이 약간 조금 아들이었으면 바라는 걸 느꼈어요.
느꼈죠. 네, 엄청 느꼈어요.
엄청?
왜냐면 저희 남편도 외동아들이에요. 그래, 대를 이어야 해야 되는데 또 둘째 또 딸이다 보니까 저도 왠지 제인 것처럼 평생 <laughs> 시댁 눈치 봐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아들 꼭 있어야 된다는 게 제가 손들었잖아요. 시댁에서 사랑을 받고 싶어서 아들 꼭 낳아야 된다는 생각.